어슬렁어슬렁 거리는 모습이다.
이건 뭐지? 오, 안마기. 이번에 한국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늦은 나이에 자동차 영업사원을 도전하게 됐습니다. 저는 수입차 중에 비엠더블유를 좋아해서 예전에 비엠을 여러 대 탔었고, 내가 차를 판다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차를 팔아야 떳떳하게 팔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정거장만 더 가면 북한이네. 아, 여기까지 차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구나. 그래서 bmw 영업사원의 신입으로 지원을 했고 이 차 면접까지도 분위기 좋았던 것 같은데 결국엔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아마도 나이 때문이라고 예상해 봅니다. 자동차는 역시 벤츠. 일억 육천사백. 아직 신입 직원이어가지고 재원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어, 이렇습니다.
시키지도 않은 걸레질 쇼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어, 팀장님이나 다른 선배님들 모두 좋으신 분들이시지만 어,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제 현재 사정과 회사 조건이 너무 맞지 않아서 아쉽지만 퇴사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맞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알바하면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탁영님, 형이랑 술 한잔 하고 싶네요. 서울에서.
어, 술을 안 좋아해요, 제가. 술을 안 먹습니다.
가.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 뭐 먹을까 말까 하는데, 밥 먹어요, 밥.
가도 돼. 가고 싶으면 가. 가고 싶으면 가. 가봐.
아, 내가 알아서 해요.
네가 알아서 못해. 그럴 리가 어딨어. 네가 안에 있는 분이 그렇게 알아.
가면 가는 거지, 뭘.
안에 있는데 그렇게 알아서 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여기랑 좀 아니, 아, 잘 보이시네.
한강입니다.
아, 뱀 나오네. 빨리 나가. 아우, 무섭다.
뱀이 나와요, 요즘에 한강에?
땅에 계속 뱀들이 있지, 자기야. 여기서도 있잖아. 널 아빠한테 보여드릴게. 아빠, 안녕, 아빠야. 나도 한강 볼게. 자기야, 나가 좀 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 모르면 어떡해.
몰라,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자기야.
빨리 뒤로 들어가.
아, 뒤로 가기에는 늦었어, 뒤로 가는 거는.
들어가는, 어떻게 해요, 지금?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니, 이게,
자기야, 뭐 하는 거야? 그쪽에 조심 좀 해주세요. 자기야, 진짜 잊어버렸어, 길이? 어떻게 나갈 거야?
아, 일로, 일로 나가는 데 있겠지, 자기야.
아, 자기야. 아우, 뱀 나오고 모르면은 어떡해.
괜찮습니다.
왜 이렇게 걱정이 망해줘가 하는 거야? 나이도 많은데, 응? 아이고, 길을 잃다가 <laughs> 물에 빠지는 콘텐츠 좋네요. 아, 물에 빠질 것 같대. 아이고, 물 옆이네. 아우, 뱀 나오고 그러면 어떡하지, 우리는. 조심조심 가세요.
예, 저쪽에
그쪽에 가면 악어 나오는 데라고. 악어가 뭐야?
크로커다일.
아니, 그런 거 없겠지. 한강에 악어가 많긴 해, 많긴 하라고요? 오.
자기야, 여기 아마존하고 비슷한 데야, 자기야.
까불지 마. 사람 많이 탄댄다가 그렇다가 그런 사람이 없지. 먹이 많겠지, 그래도. 한국 악어는 살짝 깨물어서 그런 거 어딨어. 바스 보이스. 나를 놀리게 하지 마세요.
있다니까, 자기야.
어?
악어 있어요, 한강에. 괴물 영화 안 봤어요?
없어요.
영화 괴물 안 봤어? 송강호 씨 나오는 거?
영화들에서 그런 거 많지. 영화는 진짜랑 다르지, 자기야. 까불지 마세요. 악어는 이런 거 많지 않거든요.
한강에서 괴물,
없어. 악어가 있으면 할아버지 거기서 낚시하는 거야? 아니지. 매기는 족이 뭐야, 자기야? 매기는 중?
나한테 까분다고, 임마. 내가.
제가?
예, 까불 거예요?
까불지 마. 결혼한 지 두 년밖에 안 된 신혼인데 서로 얼마나 보고 싶을까? 보고 싶었어요?
아, 그럼.
로라님 한국 언제 와요? 계획이 있나요? 한국에 가는 계획이 좀 육 개월 있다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모르지. 그때마다도 계획이 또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야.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Kiloya mı gireceksin? 제가 아무것도 안 사 걱정 마세요. Hiç de sırıtmıyor şu an. 자기는 옛날에 선물 사진 구두가 찾고 있습니다. 건강하니까. 가기 싫은 결혼식. <laughs> 귀여워. 더워? 덥지? 서방님, 우리가 괜찮아요? 걱정 마. 우리 둘이 빨리 갈 거지? 빨리 가고 싶어? 응, 죽수도 빨리 가고 싶는 것 같다.